이번에는 종감속 장치의 링 기어와 구동 피니언의 백래시를 측정해 보겠습니다. 백래시를 측정하는 종감속 장치에는 하우징에 이와 같이 철편이 고정되어 있는데 일반적으로 브레이크 패드를 많이 고정해서 사용합니다. 바로 이곳에 다이얼 게이지를 설치해 놓고 링 기어 이빨면에 직각이 되도록 다이얼 게이지를 설치하고 지침을 0으로 맞춘 다음에 움직인 총량을 재는 것인데 굳이 0점을 맞추지 않더라도 바늘이 움직인 양을 측정하면 되는 것입니다. 이 상태에서 구동 피니언을 고정하고 링 기어를 좌우로 움직여 보았을 때에 구동 피니언과 링 기어의 이빨과 이빨 사이의 간극을 측정하는 것입니다. 이때 나타난 지침의 총량이 바로 링 기어와 구동 피니언의 백래시 값이 되는 것입니다. 이 백래시를 조정하는 것은 그림처럼 노치를 이용하는 방법과 shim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소형차는 shim으로 조정하는 방식이 많고 중대형차는 노치로 조정하는 방식이 많이 있습니다.